오늘은 우리 시니어님들께 정말 긴급하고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지금 전국적으로 난리가 났는데요. 여러분들 뉴스 보셨나요? 며칠 전 무려 스물여섯 명이 피해를 당하셨는데요. 잠든 새벽 시간에 나도 모르게 휴대폰을 원격으로 조작해서 총 천칠백만 원이 빠져나갔다는 뉴스인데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휴대폰에서 이런 큰 돈이 빠져나갈 수 있다는 사실. 요즘 세상 너무 무섭지 않나요? 우리 시니어님들 혹시 밤에 자고 일어났는데 휴대폰에서 돈이 빠져나갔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상상만 해도 너무 가슴이 철렁하는데요. 이 끔찍한 일이 나에게도 일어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기술이 급격히 발전함에 따라 좋은 점도 많지만 그에 따른 부작용도 많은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휴대폰에 특정 기능이 켜져 있으면 우리의 소중한 재산을 노리는 자들이 나도 모르는 사이 내 휴대폰을 완전히 들여다보고 있을 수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인데요. 여러분의 소중한 개인정보는 물론이고 가족들의 연락처, 은행정보, 심지어 카메라와 마이크까지 몰래 조작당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정말 상상만 해도 무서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특히 우리 시니어 여러분들께서는 이런 기술적인 부분에 익숙하지 않으시다 보니 더욱 취약할 수밖에 없는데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제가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방법으로 이런 위험으로부터 내 휴대폰을 보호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정보는 휴대폰을 사용하시는 전 국민들께 꼭 필요한 내용이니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이런 정보에 익숙치 않은 주변 지인분들께도 영상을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재산도 소중하지만 주변의 지인들의 재산도 소중하잖아요. 그럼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빠르고 정확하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시니어를 위한 꼭 필요한 정보를 전해드리는 지혜롭게 채널입니다. 먼저 며칠 전 경기도 광명시에서 실제로 일어난 충격적인 사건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긴급 뉴스 속보로 접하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이 사건을 들으시면 오늘 제가 왜 이런 영상을 준비했는지 이해하실 거예요. 지난달 이십칠일부터 삼십일일까지 단 오 일 동안 시민 스물여섯 분의 휴대폰에서 도대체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분들이 새벽에 잠들어 계실 때 누군가가 이분들의 휴대폰을 원격으로 조작해서 총 천칠백육십구만 원이라는 거액을 몰래 결제해 버린 겁니다. 더 놀라운 건 이분들이 전혀 모르는 사이에 모바일 상품권이 구매되었다는 점입니다.
상품권 구매 사이트에 회원 가입하는 문자도 오지 않았고 결제 인증 문자도 전혀 받지 못했다고 해요. 심지어 새벽 시간에 소액 결제 한도까지 임의로 상향 조정되어 있었습니다. 한 피해자분은 아침에 일어나 보니 갑자기 백오십만 원이 넘는 금액이 결제되어 있었다며 도대체 언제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전혀 모르겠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우리가 오늘 다뤄야 할 문제입니다. 내 휴대폰이 내가 모르는 사이에 다른 사람에 의해 조작당할 수 있다는 무서운 현실 말이에요. 그렇다면 악의적인 사람들이 우리 휴대폰에 어떤 짓들을 할 수 있는 걸까요? 생각보다 정말 다양하고 무서운 일들이 가능합니다. 첫째, 위치 추적입니다. 내가 언제 어디에 있는지, 어디를 다녀왔는지 실시간으로 감시당할 수 있어요. 우리 어르신들 중에서도 정기적으로 병원에 다니시거나 은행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이런 일상적인 동선까지 모두 노출될 수 있다는 겁니다. 둘째, 개인정보 탈취입니다. 휴대폰 속에 저장된 가족들의 연락처, 사진, 중요한 문서들이 모두 유출될 수 있어요. 특히 요즘은 휴대폰으로 은행 업무도 보시고 각종 회원가입도 하시잖아요. 이런 정보들이 모두 악용될 수 있습니다. 셋째, 카메라와 마이크 조작입니다. 이게 가장 무서운 부분인데요. 내가 전혀 모르는 사이에 누군가가 내 휴대폰 카메라를 켜서 몰래 촬영을 하거나 마이크를 통해 대화를 엿들을 수 있다는 겁니다. 집안에서의 프라이버시도 전혀 보장받을 수 없게 되는 거죠. 넷째, 금융 피해입니다. 며칠 전 전국적으로 난리난 사건처럼 내가 모르는 사이에 돈이 빠져나갈 수 있어요. 소액 결제는 물론이고 심각한 경우에는 인터넷 뱅킹까지 악용당할 수 있습니다. 우리 어르신들께서는 나는 휴대폰으로 별거 안 하는데 뭐가 문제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더 위험할 수 있어요. 보안에 신경을 덜 쓰시다 보니 악의적인 사람들의 타겟이 되기 쉽거든요. 그럼 지금부터 우리 휴대폰이 안전한 상태인지 직접 확인해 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위험한 세상에서 우리 시니어분들의 소중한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 영상 보시면서 천천히 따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갤럭시 휴대폰 기준으로 설명드릴 테니 차근차근 따라해 보세요. 먼저 휴대폰 화면에서 설정 앱을 찾아서 눌러주세요. 톱니바퀴 모양으로 생긴 아이콘이에요. 설정 화면이 열리면 아래쪽으로 쭉 내리다 보면 보안 및 개인정보 보호 또는 개인정보 보호라는 메뉴가 나오는데요. 개인정보 보호를 누르시면 여러 옵션들이 나오는데 맨 아래에 기타 개인정보 설정을 클릭하시고 들어가 주세요. 그 중에서 권한 관리자를 찾아서 눌러주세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확인 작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권한 관리자 화면에 들어가시면 위치, 카메라, 마이크, 연락처, 저장 공간 등 다양한 권한들이 나열되어 있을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가 확인해야 할 핵심 부분입니다. 여기 메뉴 중에서 위치를 찾아서 클릭해 주세요. 우리 시니어 여러분, 스마트폰 쓰시다 보면 가끔 이런 알림 보신 적 있으시죠? 이 앱이 내 위치를 사용하려고 합니다. 바로 이게 위치 권한이에요. 위치 메뉴에 들어가 보시면 이 권한이 있는 앱은 이 기기의 위치 정보에 액세스할 수 있습니다 라고 안내 문구가 나오시자요? 쉽게 말해 어떤 앱들은 내가 지금 어디 있는지 내 위치를 알 수 있다는 뜻인데요. 내 휴대폰 위치를 가져갈 수 있는 앱들이 쭉 목록으로 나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바로 앱별로 어떤 방식으로 허용했는지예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항상 허용됨으로 되어 있는 앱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여기서 항상 허용으로 설정된 앱들을 특히 주의 깊게 보셔야 해요. 이건 말 그대로 항상, 언제나 내 위치를 가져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앱을 직접 켜지 않아도, 심지어 주머니 속에서 화면이 꺼져 있어도 위치를 계속 추적할 수 있어요. 저는 다행히 위치가 항상 허용된 앱이 없네요. 위치가 항상 허용된 앱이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요. 그 앱이 있다면 어떤 앱인지, 꼭 필요한 앱인지 확인해 보시고요. 꼭 필요한 앱이 아니면 그 앱을 클릭하시고 앱 사용 중에만 허용 또는 허용 안함으로 바꾸시길 추천드립니다. 잘 모르는 게임 앱이나 필요 없는 앱이 항상 허용으로 되어 있다면 위험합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계속 위치가 수집될 수 있거든요. 두 번째, 사용 중에만 허용됨이라고 하고 밑에 앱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이건 훨씬 안전합니다. 내가 직접 앱을 켜서 사용하고 있을 때만 위치를 가져갈 수 있고 앱을 종료하면 더 이상 위치를 추적하지 못합니다. 예를 들어 지도 앱이나 날씨 앱은 앱 사용 중 허용으로만 해도 전혀 문제없이 잘 돌아갑니다. 즉, 필요할 때만 딱 쓰는 거죠. 배달 어플이나 내비 어플도 위치 정보가 있어야 작동이 잘 되기 때문에 사용 중에만 허용됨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죠. 세 번째, 밑으로 쭉 내리시다 보면 허용되지 않음이 나오고 허용이 안 된 앱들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 아예 위치를 못 가져가게 하는 앱들입니다. 여기에 있는 앱들은 위치 정보를 알 수 있는 권한이 없는 앱들이기 때문에 안전하다고 볼 수 있어요. 항상 허용해 있는 앱이나 앱 사용 중에만 메뉴에 있는 앱들 중에서 앱이 위치 정보와는 전혀 상관이 없는데 굳이 권한을 달라고 한다면 과감하게 허용 안함으로 바꿔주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게임, 음악 앱, 이름도 모르는 앱 같은 경우에는 위치 권한이 전혀 필요하지 않잖아요. 그런데도 권한을 가지고 있다면 꼭 앱 사용 중에만 허용 또는 허용 안함으로 설정해 주세요. 자, 이제 카메라 권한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카메라 권한을 살펴볼 차례입니다. 위치 권한 설정에서 뒤로 가기 버튼을 누르시고요. 카메라 항목을 눌러보시면 내 휴대폰 카메라를 사용할 수 있는 앱들의 목록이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이 권한이 있는 앱은 사진을 찍고 동영상을 녹화할 수 있습니다. 라고 나오잖아요. 해킹을 통해 자기도 모르게 사진이 찍히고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을 동영상으로 녹화될 수 있다는 뜻인데요. 정말 어마어마한 권한이죠. 마찬가지로 항상 허용됨이 있는 앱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저는 다행히 허용된 앱 없음이라고 나오는데요. 사용 중에만 허용됨의 앱들은 많이 나오는데요. 카메라 앱이나 카카오톡, 줌 같은 영상통화 메신저 앱은 당연히 카메라 권한이 있어야 정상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진 찍고 영상 통화하려면 카메라가 필요하니까요. 그런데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만약 내가 설치한 기억도 없는 앱이 카메라 권한을 가지고 있다거나 전혀 필요 없어 보이는 게임 앱, 손전등 앱, 단순 유틸리티 앱 같은 것들이 카메라 권한을 가지고 있다면 아주 의심스러운 상황이에요. 왜냐하면 이런 앱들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카메라를 켜서 화면을 찍거나 개인적인 모습을 몰래 촬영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해외에서는 악성 앱이 몰래 카메라를 켜서 사용자의 생활을 촬영한 사건도 있었습니다. 따라서 꼭 필요한 앱만 앱 사용 중 허용으로 두고 조금이라도 의심스럽거나 필요 없는 앱은 클릭하셔서 반드시 허용 안함으로 바꿔주셔야 합니다. 다음은 마이크 권한입니다. 다시 뒤로 가기 버튼을 누르시고요. 마이크 항목을 눌러보시면 어떤 앱들이 내 휴대폰 마이크를 사용할 수 있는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권한이 있는 앱은 오디오를 녹음할 수 있습니다. 라고 나오잖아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말을 녹음하고 엿들을 수 있다는 뜻인데요. 이 권한도 정말 어마어마한 권한이지 않나요? 위에서 설명드린 거와 마찬가지인데요. 여기도 항상 허용됨으로 있는 앱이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사용 중에만 허용됨에 있는 앱들은 많이 보이실 텐데요. 전화 앱, 녹음기 앱, 음성 메모 앱, 그리고 카카오톡이나 줌 같은 음성 영상 통화용 앱은 당연히 마이크 권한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내가 말하는 목소리를 상대방에게 전달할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문제는 전혀 관련 없어 보이는 앱들이 마이크 권한을 갖고 있을 때입니다. 예를 들어 게임 앱이나 쇼핑 앱이 마이크 권한을 가지고 있다면 의심해 봐야 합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내가 친구랑 대화할 때 쇼핑 얘기를 했는데 갑자기 그 상품 광고가 휴대폰에 뜨더라. 이런 일이 생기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일부 앱이 마이크 권한을 악용해서 우리가 무심코 나눈 대화를 엿듣고 그걸 광고에 활용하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꼭 필요한 앱만 마이크 권한을 두고 필요 없는 앱은 과감히 허용 안함으로 바꿔주는 게 안전합니다. 여기까지 확인하셨다면 우리 시니어님들 너무 잘하셨고 우리 시니어님들의 소중한 재산을 보호하기 위한 최소한의 안전장치를 한 것인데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설정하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권한 확인도 중요하지만 근본적으로는 의심스러운 앱들을 아예 삭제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우리 시니어님들 휴대폰을 보면 언제 설치했는지도 모르는 앱들이 정말 많으실 거예요. 먼저 최근에 사용하지 않은 앱들을 찾아보겠습니다. 뒤로 가기를 여러 번 눌러셔서 설정창으로 들어가시던지 아니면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 앱을 클릭하셔서 열어줍니다. 밑으로 쭉 내리다 보면 애플리케이션이라는 앱이 나오는데요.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오른쪽 상단에 가로로 세 줄로 되어 있는 이모티콘을 클릭하시고 밑에 최근 사용이라는 문구를 클릭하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앱 목록이 최근에 사용했던 순서대로 정렬이 되어서 나오는데요. 맨 위에 있는 게 가장 최근에 사용했던 앱입니다. 그러니 맨 아래로 끝까지 내리시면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은 앱들을 쉽게 찾을 수 있으실 거예요. 내가 이 앱을 설치를 하긴 했었나? 라는 생각이 드는 앱들도 보이실 겁니다. 최근에 사용한 기억이 없는 앱들이나 삼 개월 이상 사용하지 않은 앱들은 과감하게 삭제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나중에 필요할 수도 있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정말 필요하면 언제든지 다시 설치할 수 있거든요. 지금 당장 보안이 더 중요합니다. 앱 삭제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삭제하고 싶은 앱을 선택한 후 맨 밑에 있는 제거 또는 삭제 버튼을 누르시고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만약 삭제가 안 되는 앱이 있다면 사용 안함으로라도 설정해 주세요. 특히 최근에 휴대폰이 느려졌거나 배터리 소모가 빨라졌다면 이런 의심스러운 앱들 때문일 가능성이 높아요. 과감하게 정리해 주시면 휴대폰 성능도 좋아지고 보안도 강화됩니다. 여기까지 하셨다면 우리 시니어님들의 소중한 재산을 지키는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이제 오늘 알려드릴 설정 변경은 끝났고요. 자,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설정 변경도 중요하지만 평상시 휴대폰 사용 습관을 바꾸는 것도 매우 중요해요. 우리 어르신들께서 쉽게 실천하실 수 있는 보안 수칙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출처 불명 링크 절대 클릭하지 말기예요. 문자나 카카오톡으로 오는 이상한 링크들, 특히 상품권 당첨, 정부 지원금 같은 내용의 링크는 절대 클릭하지 마세요. 클릭하는 순간 악성 앱이 설치되거나 개인정보가 탈취될 수 있어요. 정말 정부에서 보내는 공식 안내라면 인터넷 주소 링크가 아니라 정부 이십사 사이트나 해당 기관 홈페이지를 직접 방문하라고 안내할 거예요. 두 번째, 공공 와이파이 사용 주의하기예요. 카페나 지하철에서 제공하는 무료 와이파이를 사용하실 때는 개인정보와 관련된 일은 절대 하지 마세요. 이런 공공 와이파이는 보안이 취약해서 다른 사람이 내 정보를 엿볼 수 있거든요. 특히 인터넷 뱅킹이나 온라인 쇼핑은 절대 하지 마시고 꼭 필요하다면 본인의 데이터를 사용하세요. 세 번째, 정기적인 비밀번호 변경이에요. 휴대폰 잠금 비밀번호나 구글 계정 비밀번호는 육 개월에 한 번 정도는 바꿔주세요. 특히 생일이나 전화번호 같은 쉬운 비밀번호는 피하시고 가능하면 지문이나 얼굴 인식을 함께 사용하시는 것이 좋아요. 네 번째, 앱 설치 전 반드시 확인해 주세요. 새로운 앱을 설치하기 전에는 반드시 개발사 정보와 사용자 리뷰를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설치할 때 요구하는 권한들도 꼼꼼히 보시고 이상하다 싶으면 과감하게 설치를 포기하세요. 계산기 앱인데 왜 카메라 권한이 필요하지? 이런 의문이 들면 설치하지 마세요. 오늘 알려드린 내용들이 처음에는 복잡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한 번만 설정해 두시면 앞으로 안전하게 휴대폰을 사용하실 수 있어요. 특히 며칠 전 일어난 사건처럼 내가 잠들어 있는 사이에 누군가가 내 휴대폰으로 돈을 빼가는 일은 절대 일어나서는 안 되거든요. 우리 어르신들의 소중한 재산과 개인정보를 지키기 위해서는 이런 예방조치가 꼭 필요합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눌러주시고요. 혹시 오늘 설명드린 내용 중에 어려운 부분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질문해 주세요. 여기까지 시청하셨다면 댓글로 끝까지 시청 또는 도움이 되었습니다 라고 달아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다른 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가족들이나 주변 어르신들께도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셔서 모두가 안전한 휴대폰 사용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마지막으로 이상한 문자나 전화가 오면 일단 의심하시고 확실하지 않은 것은 가족들이나 주변에 먼저 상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 생활을 위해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안전한 하루 보내세요. 우리 시니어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